자, 유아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6월 24일 정식 오픈이 되고 나서 현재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 천애명월도 모바일에 대한 간단 리뷰 한번 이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제가 천애명월도 모바일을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은 착한 게임이다. 과금 유도가 없는 착한 게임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자 제가 컨텐츠는 아직 진행을 안 했거든요. 이따가 또 밤에 할 거긴 한데 천애명월도 모바일은 모바일 게임 특성상 24시간 자살을 돌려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MMORPG 특성상 레벨업을 해야 되는 게 맞고, 하지만 천애명월도 모바일은 현재 이 메인캐를 보시는 바와 같이 하루에 일정량 퀘스트가 정해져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또 완료를 하면 락이 걸린다는 거죠. 현재 제가 53레벨인데 61레벨까지 이틀이 남았고, 이틀 후에 계속 컨텐츠를 진행을 해서 61레벨 찍으면 다음 메인 퀘스트가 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필수 퀘스트들이 있습니다. 하루에 정해져 있는 필수 퀘스트를 깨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레이드가 또 있는데요. 이번에 주간 레이드까지 열렸어요. 새로 이제 주간 레이드까지 열리면서 하루에 이제 돌 수 있는 이런 레이드를 하루에 두 번씩 돌 수가 있고요. 이제 근데 본인이 바쁘다고 해서 두 번을 못 돌았다. 근데 그 두 번이 날아가는 게 아니라 현재 이런 식으로 주간 레이드가 또 따로 있습니다. 주간 레이드가 따로 있는데 이런 식으로 7월 1일 달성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1일 퀘스트 이제 지도를 켜면 여기 보시면 영지 거점, 청부맨 중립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길드 퀘스트, 문파 퀘스트, 일반 퀘스트들을 하고 여기 필수 과제들을 또 하고 그리고 레이드를 돌면 하루에 정해져 있는 과제들이 끝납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세 시간만 하고 본인이 농검을 하고 싶으면 농검을 더 해도 되고요. 뭐 다른 백인 생존이나 40대 40 전장, 5대5 전장 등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PB 콘텐츠들을 하고 접속 종료를 해도 됩니다. 특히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53레벨을 제가 지금 달성을 하고 54레벨을 찍으려고 하잖아요. 그쵸? 근데 오늘 바빠서 못했어. 바빠서 못했는데 이걸 그대로 날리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 보시면 경험치들이 또 이제 모아져요. 경험치들이 어떤 식으로 모아지냐면 필수로 들어가시면 획득 가능 경험치가 또 따로 이제 나와 있습니다. 다음날 새벽 5시에 보충 획득 가능한 경험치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서버 평균 레벨에 맞춰서 레벨이 서버 기준 레벨보다 낮을 경우 획득하는 경험치에 추가 버프가 생겨요. 그래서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천애명월도 모바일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시작하신 분들을 충분히 따라가고도 남는다는 거죠. 하지만 뭐 하루에 주어진 과제를 이제 매일매일 깨는 게 좀 더 이득이긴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제가 현재 지금 캐릭터 공명이 23,700이긴 한데 여기 순위에 보시면 훨씬 더 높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은 좀 더 과금을 한 거긴 하겠지만 이분들과 제가 게임을 하는 그 플레이 이제 컨텐츠들이 그렇게 다르지가 않아요. 거의 똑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1대1 농검을 제외한 나머지 PB 콘텐츠에서는 보정 아닌 보정이 있어서 혼자서 이제 자기가 본인이 전투력이 높다고 해서 공명이 높다고 해서 한 명이 다대다 사람들을 전부 다 학살을 하는 이런 이제 용돌이가 가능한 게임은 아닙니다. 천애명월도 모바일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부담감이 없다는 거죠. 전투력을 무조건 올려야 된다는 부담감이 현저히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게임 이제 무과금, 무소과금 분들이 즐기기 있는 아주 좋은 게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루에 주어진 뭐 1일 퀘스트들이나 아니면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다른 재화들을 수급할 수 있는 컨텐츠를 하면 이렇게 유일하게 뽑기로 있는 이 동료 뽑기, 이 동료 뽑기들을 충분히 이렇게 한 장 한 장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장은 또 무료고요. 이런 식으로 무료고. 근데 동료를 이렇게 뽑아도 동료 이제 이렇게 뭐 과금을 투자한다 해서 동료에서 올라가는 전투력의 차이가 엄청나게 크지가 않아요. 근데 얘 짤짤이는 전설이 떴네요. 이런 식으로. 이 노소가가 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전설이 완제가 이렇게 나오는 확률이 그렇게 낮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짤짤이로 한번 하다 보면 전설도 한 번씩 뜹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뜬 전설을 이런 식으로 돌파를 바로 완제는 100개거든요, 조각이. 이렇게 돌파를 하면 전투력이 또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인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동료 뽑기 재화들로만 해도 전설을 하나씩 하나씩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설 동료를. 그게 어떻게 보면 진짜 착한 게임이라는 게 다른 타 게임, 모바일 게임들은 그런 이제 높은 등급의 이제 뽑기를 뽑았을 때 정말 많은 과금이 필요한데 천애명월도 모바일은 소과금으로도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다 라는 걸 이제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레이드 같은 것도 지금 여기 보시면 아직 제가 주간 레이드 안 해봤는데 하루에 돌 수 있는 일반 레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충분한 약간 습득력만 있으면 깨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어떤 콘텐츠를 하든 진짜 부담감이 없고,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카카오 프렌즈랑 또 콜라보를 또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콜라보 축제, 이번에 카카오 프렌즈랑 이제 콜라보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아기자기한 의상들을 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도의 개방 쪽에 오시면 지금 세계 지도를 보면 이 개방 쪽에 오시면 이렇게 카카오 프렌즈, 네, 이렇게 또 축제를 즐길 수가 있는 카카오 프렌즈 맵도 있습니다. 그렇고 여러 가지 콜라보, 그 다음에 좋은 이벤트, 그리고 이제 본인이 여기서 스크린샷을 찍어서 카카오 프렌즈와 함께 스크린샷을 찍어서 이제 인게임 그 포럼이라 그러죠. 포럼 라운지에 올리시면 또 아주 품목이 많은 좋은 이벤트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콜라보와 이벤트, 그리고 착한 과금 유도, 그리고 여러 가지 진짜 수도 없는 콘텐츠들, 그리고 하루에 한 3시간에서 많으면 4시간 정도만 게임 플레이를 하면 나머지 시간은 본인이 접속 종료를 해도 부담이 없는 게임, 이런 천애명월도 모바일을 무소과금분들이 즐기는 아주 좋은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한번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광고를 떠나서 제가 이런 식으로 하루에 몇 시간씩 하거든요. 방송에서도 생방송에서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딱 재밌게 즐기고 있는 게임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좋은 게임을 계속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신 게임사분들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면서 천애명월도 모바일 무소과금분들이 아주 즐기기가 좋은 게임이니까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